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금요일 새벽 제단을 쌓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5장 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민수기 5장 1절로 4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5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깨닫는 은혜와 응답받는 기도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군사들이 아주 분명한 조직을 가지고 세밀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어제까지 좀 살펴보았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고핫 자손, 또 게르손 자손, 이 므라리 자손들의 역할들을 보면서 이 동서남북으로 세밀하게 세워진 이스라엘의 진영을 우리가 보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정복을 앞서서 이 내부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부정한 자를 진영 밖으로 보내는 과정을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1절부터 4절까지 읽었지만 먼저는 나병 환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으시잖아요. 전염성 피부병을 가진 자들을 통틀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특별히 먼저 격리해야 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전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죠.
또 말씀해 보면 유출병이 있는 자들, 여러분 이것은 성적인 의미로 표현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어떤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있는 어떤 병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주 분명하게 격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체를 만져서 부정한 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분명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어떤 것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5절로 10절까지는요, 여러분 소제목을 보시면 죄에 대한 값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했을 때는 먼저 그 죄를 자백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아야 된다. 또 말씀하잖아요. 5분의 1을 더하여서 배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 무슨 얘기입니까? 죄를 완벽하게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 진정한 회복이 없이는 깨끗하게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하여 절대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길을 열어주시냐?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또 이어서 본문 11절로 31절까지는 이 아내의 간통을 밝히는 절차라는 소제목을 통해 볼 수 있듯이 여러분 이것 또한 죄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간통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겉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감춰진 죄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의심의 눈과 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제사장을 통해서 이 죄가에 대해서 분별하고 아주 분명하게 해결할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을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께서 저들의 장막 지성소의 그 중심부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잖아요. 그 진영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거룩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들을 준비시키실 때 이런 얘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전투 훈련을 해라, 겉을 단단하게 만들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2절 말씀처럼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 있으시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스라엘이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그것보다 훨씬 작은 그 성 전투에서 무너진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아간의 죄로 인해서 아이성 앞에서 아주 철저한 패배를 맛보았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었어요. 내부로 파고든 죄들을 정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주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구별해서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보통 우리는 우리 앞에 세워진 영적인 전쟁 앞에 겉의 모습들을 참 많이 강조합니다. 인원의 수를 의지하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재정의 힘을 빌기도 합니다. 또 관계적인 도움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것 또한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내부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가짐이라는 거예요. 안일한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급속도로 퍼져나갈 수 있는 죄들이 있다면 우리 삶의 진영 밖으로 아주 철저하게 분별해서 내보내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죄에 대하여 분명한 값을 치러야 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5절 말씀해 보니까 이 모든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모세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를 넘어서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면 그것은 여호와께 거역한 것으로 간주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하여 아주 분명하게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을 것을 7절 8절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끊어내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 6절 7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7절. 우리 6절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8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수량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끊어내신 분이라기보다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죄에 대하여 자복하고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 대한 값을 온전히 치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모양의 죄든지 주님 앞에 드러내시고 자복하여 회개하여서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거룩하신 행진에 온전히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고자 하는 것은요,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때 참된 승리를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우신 군대가 세상 정쟁에 나가 승리했을지라도 이런 그 내부를 지키지 못하면 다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부적인 권력 다툼, 또 내부적인 부패, 타락으로 인하여 여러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무너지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외부적인 어떤 성벽들을 잘 갖추었지만 내부가 타락해서 무너지는 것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모습은 또 어떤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외부적으로는 잘 갖추어져 있습니까? 많은 인원이 모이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여러분, 그 안에 거하는 우리의 내부적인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온 죄를 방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진영 밖으로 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내어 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온갖 죄악이 관영하는 이때에 우리는 아주 분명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임재가 살아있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어떤 모양의 죄도 허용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우리가 그 죄들을 살포시 덮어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나아가서 사람의 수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질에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과의 관계에만 몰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견고한 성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아주 조그마한 죄악일지라도 깨끗이 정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항상 하는 것이 있었어요. 훈련을 나가기 전에 정비를 했어요. 메고 갈 군장을 점검하고 들고 갈 병기를 점검하고 기름으로 깨끗이 닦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군장 안에 들어가는 모든 물품들을 점검했어요. 이상이 없는지, 또 이상이 있으면 정비를 해서 넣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항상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몸을 정비했습니다. 이발을 했고요. 손톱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몸의 이상 여부를 체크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그냥 정비라고 생각하지만 외부의 것을 정비하는 동시에 내부를 점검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몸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 어떤 훈련도 그 어떤 전쟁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몸이 흠없는 거룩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죄는 어떤 모양이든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내부를 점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에 그 어떤 모양의 죄과를 허용하지 말고 진영 밖으로 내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영적인 가나안 전투 앞에 온전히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000번째 헌금 무명으로 871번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진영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기 전에 먼저 내부를 살피라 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숨겨진 모든 부정을 드러내어 주시길 원합니다. 습관처럼 반복되는 죄, 가볍게 여기며 덮어두었던 죄, 관계 속에서 상처 주고도 지나쳤던 말과 행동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주님 정직하게 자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가운데는 참된 승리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우리의 내부가 무너지면 쓰러질 수밖에 없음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교회를 거룩한 진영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자백한 용기를 주시고 잘못을 인정하는 겸손을 주시며 회복을 위해 책임있게 행동하는 결단을 우리 가운데 주옵소서. 5분의 1을 더하여 갚으라 하신 말씀처럼 진정한 회복의 열매를 맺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 모아 드린 예물 속에서도 주님 30배, 60배, 100배 결실 맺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암송 말씀 우리 다 같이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희 교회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밀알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맷돌에 갈리어 순전한 떡이 되어 고통당하는 사람을 먹이기 원한다. 아멘. 하늘비전교회 6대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6년 표현은 행복한 교회입니다. 말씀, 기도, 축복, 전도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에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 프로젝트 기도문을 보겠습니다. 우리 교육과 또 교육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교사, 학생, 학부모가 서로 소통하며 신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과 더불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신 기도 제목, 또 여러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또 특별히 질병 가운데 또 고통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이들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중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유롭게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은혜를 더하여 주신 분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 견고한 성 가운데 자만하고 교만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계속해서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며 죄는 어떤 모양이든지 하나님 진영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우리 삶의 진영을 점검하길 원합니다. 매일매일 우리 교회의 진영을 점검하길 원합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의 우리 진영을 점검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부를 잘 살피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을 향한 마음 가운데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함으로 이 견고한 성이 믿음 가운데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승리를 위하여서 아버지 우리 내면부터 우리의 삶부터 점검하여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가정, 거룩한 교회 되어 거룩한 진영으로 세워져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참된 승리를 맛보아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는 어떤 모양이든 하나님 진영 밖으로 내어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영 밖으로 내어보낼 때 하나님 아버지 자백할 용기를 주시며 잘못을 인정하며 겸손하여 아버지 온전한 회복을 통하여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속죄제 속건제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을 만나는 자리, 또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늘비전교회를 사랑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영적인 강건함을 주시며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더욱더 단단히 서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의 중심에 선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삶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만 영광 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귀한 열매를 거두고 돌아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